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을 맞기 전 병원에서 상담받은 내용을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뇌수막종 제거 수술을 받았고, 그리고 갑상선 절제술을 받았습니다. 뇌수막종인 경우에 이천십구 년, 그러니까 한 일 년 반 조금 넘었고 이 년 좀 안 된 시점이 됐고요. 갑상선의 경우는 수술한 지 일 년이 좀 안 된 그런 상태입니다. 갑자기 얀센 백신을 그 삼십 대 남성에 대해서 예약을 접수받는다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저도 일단 급한 마음으로 예약을 먼저 했습니다. 운 좋게 접종 예약은 했는데 정작 예약을 하고 나니까 왠지 제가 수술한 경험이 좀 많이 있는데 백신을 맞아도 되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 그날 바로 제가 수술을 받았었던 병원으로 연락을 했었습니다. 병원 대표번호로 전화를 해서 상담원과 연결해서 얀센 백신을 맞아도 되는지 물어봤더니 바로 해당되는 그 진료과에 아마 물어봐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. 저는 알 수는 없지만, 어, 상담하시는 분들은 병원 내 메신저를 통해서 진료 상담에 대한 문의를 바로바로 하는 것 같았습니다. 갑상선과에서는 뭐 백신 맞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회신 받았다고 바로 안내를 해주셔서 백신을 맞아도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고, 더 큰 수술을 받았던 이제 뇌신경외과 쪽에, 어, 회신을 요청을 드렸는데, 어, 상담원분이 말씀하시길 뇌신경외과는 지금 회신을 안 주고 있다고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상담 전화 자체는 그때 끊고 이제 뇌신경외과에서 회신이 오면 다시 전화를 주기로 하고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되게 일찍 연락이 왔습니다. 한 십 분 정도 지나니까 바로 상담사분이 전화 주셔가지고 말씀을 해주셨는데, 어, 뇌신경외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내원을 하라고 말씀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본인이 뭐 더 이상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고 그냥 바로 병원 예약해서 일단 의사 선생님 만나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급한 대로 이제 바로 전화했었던 그 다음날 예약하고 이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. 사실 전화로 했을 때 상담사분이 설명을 해주시길 그 진찰료는 똑같이 발생하겠지만 전화를 통해서 그 진료를 받는 방법도 있다고 해서 저는 갑상선처럼 그냥 바로 백신 맞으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전화를 통해서 의사 선생님과 뭐 유료 상담을 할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무작정 오라고 하니까 맞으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. 아무튼 그 다음 날이 돼서 시간 맞춰서 병원에 방문을 해서 의사 선생님을 만났는데, 전날에 바로 급히 예약을 하다 보니까 저를 수술해 주셨던 그 교수님을 만나뵌 건 아니었고 그냥 신경외과의 일반 의사 선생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그분께 이제 제가 언제 수술을 했었고 어떤 상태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바로 얼마 뒤에 이제 얀센 백신을 맞을 건데 맞아도 되는지 물어봤더니 그 상담 전화로는 무조건 내원하라고 뭐 안내를 했던 것과는 완전 다르게 정작 그 자리에서 아무렇지 않게 맞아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냥 컨디션 물어보시고, 그리고 제가 애초에 수술 받을 때 당시에 뭐 혈관 쪽에 문제가 있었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컨디션만 지금 뭐 나쁘지 않다면 바로 접종 맞아도 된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조금 의아했었습니다. 어쩌면 거의 갑상선처럼 그냥 백신 맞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병원까지 왔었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의사 선생님 만나서 백신을 맞아도 되는지까지 확인하는 시간이 병원 입장할 때 체온 체크하는 것보다 더 짧아가지고 기다린 시간 그리고 간 시간이 아까워서 다른 질문도 좀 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 뒤에 뇌수막종 제거하는데 뒷머리에서부터 목까지 흉터가 좀 있고, 그리고 갑상선 절제술 때문에 이제 목 아래에 흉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목의 앞 뒤로 흉터가 있는 건데, 개인적으로 이 흉터를 보는 게 싫어서 몇 년 뒤에 이 흉터를 가릴 수 있는 뭐 타투를 해도 되는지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었습니다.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뭐 타투할 때 뭐 바늘이 그렇게 깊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면 해도 된다고 뭐 문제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뭐 제가 타투에 대한 뭐 지식이 없어서 깊게 들어가는 타투가 따로 있고 짧게 들어가는 타투가 따로 있는지 모르겠지만, 어쨌든 의사 선생님이 뭐 해도 된다고 하시니까 추후에 상처가 계속 잘 아물지 않고 눈에 너무 띄면 뭐 몇 년 뒤에는 뭐 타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당장 뭐 하고 싶은 생각이 있거나 뭐 그런 건 아니라서 그냥 겸사겸사 물어보면서 그 부분도 확인을 했습니다. 아무튼 요즘 이제 코로나 백신 이제 점점 많은 사람들이 맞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, 저처럼 갑상선 수술을 한 사람이 있거나 뭐 뇌종양 수술을 받은 사람들이 있다면 저처럼 혈관에 큰 문제 없고 그리고 일상생활 하는데 뭐 크게 어려움이 없는 상태이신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고 맞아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물론 이거는 그 병원에 가서 다시 한번 상담을 받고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저는 얀센 백신을 맞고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